3분만.
한창 진행 중인 아시안게임 잘 즐기고 계신가요? 흔히 축구에서 등번호 7번은 그 팀의 에이스를 뜻합니다. 세계적으로는 데이비드 베컴과 호날두, 우리나라의 경우는 박지성과 손흥민으로 이어지는 에이스의 계보가 있죠. 한편 팀의 상징적인 선수들의 등번호는 영구결번으로 지정되어 다른 선수들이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기념하는 문화도 있습니다. 하지만 등번호에도 과학이 숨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미국 UCLA 심리학자들의 흥미로운 실험이 있었는데요. 연구진은 포즈는 똑같지만 피부색과 유니폼 색상 그리고 체격이 다른 미식축구 선수 그래픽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이 그래픽에는 비밀이 숨겨져 있었는데 숫자를 뒤집으면 두 선수는 완벽히 같은 선수였다는 것. 즉 17번 선수와 71번 선수는 사실 등번호만 다를 뿐 피부색과 유니폼 색상, 체격까지 모두 같은 선수였죠. 하지만 참가자들은 같은 선수라도 숫자가 작은 등번호를 착용한 선수의 체격이 더 작아 보인다고 답했습니다. 등번호의 역사와 함께 살펴보면 더욱 흥미로운데요. 최초의 등번호는 어떤 의미를 두고 시작했다기보단 선수를 구분하기 위한 용도로 출발했습니다. 실제로 미식축구는 20년 전까지만 해도 포지션별로 달 수 있는 등번호가 정해져 있었는데요. 대표적으로 넓게 흩어져 공을 받는 와이드 리시버의 경우 80번대 등번호를 달아야 했습니다. 이후 이 규정이 사라지고 2019년 통계를 살펴보니 와이드 리시버의 80% 가까이가 10번대 등번호를 선택했습니다. 숫자가 낮은 것이 더 빠르고 날렵해 보인다는 이유 때문이었죠. 연구진은 우리의 뇌가 경험했던 사실들을 추적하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단순하게 예를 들면 헬스장에서 숫자가 큰 기구가 더 무거운 것을 겪어본 우리의 뇌가 등번호의 낮은 숫자를 보곤 더 가볍고 날쌔다고 인지한다는 얘기입니다. 비슷한 맥락에서 등번호의 시작은 그저 선수들을 구분하기 위한 번호 매기기에 불과했지만 그 번호를 달고 뛰어난 활약을 펼친 선수들의 경험이 쌓이면서 등번호에도 의미가 생기기 시작했을 겁니다. 예컨대 축구에서 똑같은 선수가 109번을 달고 있는 것과 7번 내지는 10번을 달고 있는 것은 주는 느낌이 크게 다른 것처럼요. 오프닝에서 언급한 축구에서는 7번 말고도 10번이 에이스의 번호로 꼽힙니다. 축구 황제 펠레가 사용하던 등번호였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그가 처음으로 1958년 월드컵에서 등번호 10번을 달았던 이유는 브라질 축구협회의 등록 실수 때문이었습니다. 과학적으로도 검증된 등번호에 있어 보이는 효과, 그 밑엔 실력으로 보여준 수많은 선수들의 경험이 녹아 있습니다. 3분만이었습니다.